정말 진짜 정신이 없고요. 제가 어, 지금 그 방송을 하고 와가지고 지금 굉장히 늦게 왔거든요. 그리고 화장실 갔다가 이렇게 호명을 못 들었어요. 아, 우리 그 전혀 예상치도 못한 상을 받아서 굉장히 좀 뜻밖이고 좀 죄송스러운 마음도 있네요. 제가 이천사 년도에 어, 케이비에스에서 상을 타고 꼭 십 년 만에 음, 다시 데뷔한 곳에서 상을 타게 됐는데, 아, 그동안 사실 뭐 케이비에스 예능 프로그램을 많이 못했거든요. 많이 못했고, 또 케이비에스를 위해서 저보다 더욱 더 열심히 일해주신 분들도 많고, 어, 헌신하신 분들이 많은데, 제가 이 상을 좀 정말 받아도 돼야 되는지 굉장히 좀 죄송스럽고, 예. 음, 내년에는 좀 더, 예, 제 스스로, 어, 좀 당당하게 받을 수 있는, 예, 그런 존재가 되도록, 예, 열심히 하겠습니다. 어, 기쁜 마음보다는 좀 죄송한 마음이 좀 크네요. 예. 아, 뭐 올 한 해 뭐 굉장히 많은 일들이 있었고, 뭐 너무 흔하지만 다사다난한 또 했, 어, 했던 한 해였습니다. 아, 하지만 이게 또 살다 보면 이렇게 뜻밖의 행운이 좀 찾아옴으로 해서 인생이 좀 기쁠 때가 있으니까, 예, 내년에도 뜻밖의 행운이 자주자주 여러분들 곁에 찾아오는 그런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무엇보다도, 예, 건강하고 행복한 한 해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